첫째, 인생의 이 시점에서 우리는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할 여유가 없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당신의 시간은 귀중하니 그것을 가장 의미 있는 일에 투자하십시오. 둘째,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은 40대의 지혜를 나타내며 실패에서 배우는 상태가 우리를 성장의 차원으로 이끕니다. 셋째, 진정으로 행복을 원한다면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감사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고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마음에 새길 것입니다. 넷째, 건강은 당신의 최대 자산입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으로부터 모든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다섯째, 진정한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히 하십시오. 세월을 같이 할 사람들은 당신의 삶의 깊이와 풍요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지금이 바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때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며 전문성과 경험은 당신을 시장에서 더욱 가치 있게 만들 것입니다. 일곱째, 용서는 자유로의 길입니다. 과거의 원한을 버리고 용서함으로써 당신은 안정된 마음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긍정적인 자세는 당신의 삶의 질을 끌어올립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를 좌절시키고 당신 앞에 놓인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아홉째, 목표를 두고 계획을 세워라. 40대는 당신의 꿈을 실현하기에 충분한 시간과 경험, 그리고 인내를 가진 시기입니다. 열째, 결코 당신의 가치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세상에 필요한 독특하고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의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열한째, 평생학습의 자세를 잃지 마십시오. 지식은 힘이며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열정은 당신을 더욱 젊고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열두째, 자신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자신의 진정한 욕망과 가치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셋째, 변화를 받아들이는 유연성을 가지십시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는데 이에 적응하는 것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열넷째, 재정 계획을 신중히 하십시오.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 투자와 저축은 이제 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열다섯째, 사소한 기쁨을 소중히 하세요. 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종합적으로 당신의 행복을 구성합니다. 작은 성취와 일상적인 아름다움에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가십시오. 열여섯째, 나눔을 실천하십시오. 당신이 누린 행운과 지혜를 공유함으로써 당신은 더 큰 만족을 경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열일곱째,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세요. 당신의 믿음, 가치관, 그리고 열정이 당신의 길을 안내할 것이며 자신감 있는 결정은 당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끕니다. 열여덟째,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잊지 마십시오. 스트레스 관리는 당신이 장기간 건강하고 생산적으로 남아있도록 도와줍니다. 일상에서의 휴식 시간과 명상은 균형 잡힌 삶의 필수적입니다. 열아홉째, 지속적인 모험의 정신을 유지하십시오. 새로운 취미나 여행은 당신의 시야를 넓히고 영혼을 새롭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20번째, 사랑과 사랑받는 법을 소중히 하세요. 가족, 친구, 그리고 소중한 인연들과의 연결고리는 당신의 삶에 귀중한 열매를 맺어줄 것입니다.